세경아, 엄마 잡아먹을 거야? 어, 무서워. 잡아먹겠다. 어, 조파도 잡아먹었어. 세경아, 어, 무서워. 조파도 잡아먹었어. 어, 또 누구 잡아먹게?
너구리.
너구리? 아, 안 돼. 너구리도 잡아먹었어. 어, 세경이 사자가. 콩콩이도 잡아먹었어. 어떻게 세경아? 잡아먹겠다 했어? 콩콩이도 또 잡아먹혔어. 어떡해. 세경이 사자 진짜 무섭다. 아. 엄마도 잡아먹게? 어, 무서워. 어, 무서워. 오.
아빠 타, 엄마 타자. 아기 타자, 엄마 타자.
애기 사자야? 애기 사자야?
엄마 타자.